러시아로 북한군의 10만 양병설이 제기됐습니다. 사상자가 8만여 명에 달한 러시아를 돕기 위해 북한이 같은 공산주의 체제인 러시아의 군사를 지원하겠다는 것인데요. 과거 냉전 시대부터 두 국가의 관계는 동맹 아닌 동맹이었습니다. 국가 자체에서 같은 이념을 공유하며 사실상 독재 체제이며 국민보다 군사력에 많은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북한에서 러시아를 지원한다는 이야기가 돌았던 겁니다. 이에 러시아는 러시아 군만으로 임무 완수에 충분하다 확신이라며 관련 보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이라고 책임을 질 수 있다라는 이례적으로 강력한 반박을 했는데요. 이유는 다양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북한이 전쟁에 참가하는 순간 단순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를 상대로도 고전하는 러시아가 한국과 미국, 유럽연합 등 세계 10순위권에 꼽히는 나라들의 군사 견제까지 감당할 수 없다 판단했기에 강력한 반박을 한 것인데요. 북한은 그 와중에 러시아와 재건 사업 협상 중이라고 발표했는데 미국에서 북한이 재건 사업 참여 시 유엔 대북제재 위반이라는 경고까지 날려 북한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습니다. 애초에 김정은이 코로나에 걸렸다는 소문까지 도는 북한이 러시아를 도울 수도 없을 것 같네요. 이런 밥도 못 먹는 사람들을 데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